Staring out the window, reaching for a North Star, waiting just to wake up from this nightmare where you could be.
자, 출발.
할 수 있다는 말은 제가 어차피 잡아주면 되니까. 여섯 개면 잘하는 거죠. 몇 킬로지 몸무게? 칠십이. 한 개를 다 들을 수 있나? 네가 지금 하는 것처럼 내가 도와주면. 하나, 이거 듣고 하나, 하나 안 도와줬어. 둘, 셋, 한 개만 남기고 내가 도와줄게. 좀 다른데요? 두, 두 시간에 잘 늘어나요.
그래도 일 년 모으면 얼마야? 그리고 우리가 사업 만약에 중국에서 할 거잖아.
음.
그럼 시작 단계부터 중국 영상 플랫폼에 올리는 거야. 그렇게 해가지고 우선 매장 오픈 전부터 해가지고
음. 또이는 내가 다 기분.
어, 나는 좀 약간 규모는 되게 작아.
음.
특히는 청년주택 임대한 데다가 카페 들어온 거라서 분위기도 젊고 인테리어도 예쁘고 그래서 고객층이 다 약간 젊은 층이 많이 와. 네이버 기준 평균 사 점 구팔인가 그래. 연식 몇 달 됐는데.
가격은?
가격은 아메리카노 사천 원.
딴 거 디저트도 있고?
디저트는 많이 비싸.
세워. 하나, 둘, 셋. 더 앉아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한 번 더.
하나 더.
셋, 넷. 하나 더, 하나 더. 됐어. 몇 개 했지?
야, 이거.
<laughs> 여덟, 아홉, 열. <laughs> 미안. 몇 개야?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더해. <laughs> 하나, 둘.
열.
잠깐만. 아니, 힘 빠져.
다시.
하나야 되게 예민하다.
눈 깔아가지고. 다시.
다시, 다 다시.
알았어, 알았어. 하나, 하나, 둘, 셋. 하나,
굉장히 천천히 하고.
둘,
내려갈 때 이게 여기서 그늘이 키는 거야.
셋, 넷, 다섯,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나는 브이로그 아니야 이거?
약간 조명이.
오, 뭐야? 이거 이 샐러드야?
응. 샌드위치.
She said life is just a symbol for the pain that you can get through. Like a camel through the needle, everyday people are just a thousand versions of who they were. So love me like we're equal.
코스피에서 한양대 역으로 올라가는
'Cause if there is no sequel, I'd rather live in peaceful understanding that we believed our every single.